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의 작은 영웅 coracobrachialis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근육은 어깨와 팔의 움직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이지만 종종 간과되기 쉽죠. 그러나 그 중요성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오훼완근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오훼완근은 어깨와 팔을 연결하는 특별한 근육입니다. 그 이름 coraco는 특정 부위인 견갑골의 coracoid process를 지칭하며 brachialis는 brachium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팔 또는 상완을 의미합니다. Coracobrachialis는 coraco process에서 시작하고 팔에 위치한 근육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렇게 멋진 이름을 가진 이 근육은 그 본질이 아주 간단합니다. 위치와 구조. Coracobrachialis는 어깨 앞쪽, 특히 견갑골의 coracoid process에서 시작하여 상완골의 중앙부에 부착됩니다. 이 근육은 언뜻 보기에는 작지만 팔 전체의 안정성과 운동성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만약 이 근육이 사라진다면 어깨의 균형이 무너져 큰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그렇다면 coracobrachialis는 정확히 어떤 기능을 할까요? 이 근육은 두 가지 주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팔을 앞으로 들어 올리는 flexion 동작을 지원합니다. 여러분이 물건을 들어 올리거나 팔을 앞으로 뻗을 때 coracobrachialis가 활발하게 작용합니다. 둘째, 이 근육은 팔을 몸의 중앙선 쪽으로 끌어당기는 adduction 기능도 수행합니다. 운동 중 팔이 몸 가까이 오기 위해서는 이 근육이 필수적으로 작용해야 합니다. Coracobrachialis는 작지만 강력한 근육으로 불리며 팔과 어깨의 다른 주요 근육들과 함께 작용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근육은 보기에는 평범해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여러 중요한 기능을 수행하죠. 다른 흥미로운 점은 이 근육이 펌핑 기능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덤벨을 사용할 때 팔이 더 잘 움직이고 강력해지는 데 기여합니다. 다음번에 중량을 들어 올릴 때 이 작은 근육에게도 감사를 전하세요. Coracobrachialis는 근횡격막 신경에 의해 지배됩니다. 이 신경은 팔꿈치 및 팔의 전반적인 움직임과 감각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신경이 손상되면 coracobrachialis의 기능도 제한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운동 중 부상이나 장시간의 잘못된 자세는 이 근육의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Coracobrachialis가 약해지면 팔의 움직임이 제한되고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몸이 피로할 때 부상 위험이 높아지므로 이 근육은 작지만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Coracobrachialis는 또한 특정 임상적 상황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이 근육의 긴장 또는 손상은 운동 범위를 제한하고 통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앞에서 오랜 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이나 운동선수에게서 coracobrachialis의 피로가 흔히 발견되기도 합니다. Cable crossover, chest press, 덤벨 flexion, push minus up 등의 운동을 통해 coracobrachialis를 강화하면 어깨의 안정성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coracobrachialis는 우리의 일상적인 팔 움직임을 지탱하는 중요한 근육입니다. 비록 크기는 작을지 몰라도 이 근육은 어깨와 팔의 복합적인 움직임에 필수적인 안정성을 제공하며 다양한 활동을 지원합니다. 다음에 팔을 들거나 물건을 잡을 때 이 작은 영웅이 그 움직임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돕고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오훼완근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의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